<laughs> 쉽게 뚫릴 것 같으면 저, 저 같은 사람 없죠.
<laughs> 그러니까 여기가 또 잘
어,
평상시에 좀 잘 막히기는 해요.
막혀가지고 내가
근데 이번에 응.
이게 아마 배관에 저기 다 기름기가 올라와 있거든요.
그래요?
기름 때문에 그럴 거예요.
근데 옆집에도 안 내려간다고 아까 저희 집에 왔거든요.
옆집도 안 내려간다고요?
네, 그래서 내가 오시면 부른다고 했어요.
음,
같이 어떻게 되는지.
혹시 역류를 하거나 그런 건 없죠?
또 와서
여기서 꺾어서 여기서 안 들어가진다는 거네요. 물이 올라오네. 야.
어디까지 말리고 말리고 꺾어 많이 꺾어봐 당연히 걸리지.